아, 여기는 보이는 것은 봉래사 밑에 영도 봉래사 밑에 이것은 흰여울 마을이라고, 영도 흰여울 마을 여기 보이죠? 이 계속 가면은 목장원이라는 데가 나오고, 계속 가면 동삼동 태종대가 나와. 태종대가 여기는 지금 남항 선박 주차장이라는 묘박지인데, 여기는 배만 치는, 여기는 배 묘방, 여기서 묘방 해놓고 입항을 대기하는 데고, 저기는 송도 구름다리. 여기서 이리해서 갈 거고, 여기는 이 운동장, 여기는 걷기 하는 운동, 걷기 전용 운동장, 걷기 전용 운동장이고, 저 보이는 것은 남항대교, 남항대교. 저희 가면 엘리베이터 타고 남항대교로 가서 다시 엘리베이터 내려가 가지고 송도로 갈 수도 있고 남포동 자갈치로 갈 수도 있고 그리 돼 있어요. 흰여울 마을로 이제 걸어가서 태종대 쪽으로 갈 모양인데, 태종대 가서 시간이 있으면은 해대 앞에까지 갈 거고, 시간 없으면 태종대에서 버스 타고 집으로 갈 생각인데 모르겠어요. 여기서 전망 좋네. 커. 다음에 날 받아가지고 호빈이 엄마하고 한번 더 올 생각인데, 호빈이 엄마도 충분히 오겠네. 여기 멀지도 않고 그러니까 뭐 충분히 올 것 같은데 모르지. 또 뭐 질란가. 예, 참 좋네. 여기 가서 여기서 사진을 찍고.